지난주에 제가 4살 된 딸이 하나 있는데 그 딸과 큐티할 때 있었던 일이 하나 있었습니다. 어린 아이들도 저희와 같은 본문을 가지고 큐티를 하기 때문에 아이들도 잠언을 가지고 묵상할 때에 큐티할 때에 이 잠언의 말씀을 가지고 제가 열심히 아이한테 막 설명해 주고 있었을 때였습니다. 그러던 듣던 아이가 갑자기 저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아빠, 지혜가 뭐예요? 네, 순간 제가 뭐라고 대답할지 몰라서 한 5초간 방송 사고가 났습니다. 네, 물론은 제가 아이한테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망설이는 것도 있었지만 순간 아이한테 설명하면서 제 안에 들었던 생각이 내가 아이한테 설명하려고 있는 이 지혜가 이 잠언이 정말로 하나님의 지혜가 말하고 있는 그 지혜가 맞는가라고 제 순간 제가 헷갈리고 좀 그것에 대한 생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지혜는 분명히 이 세상에도 존재하고 하나님을 믿지 않은 사람들도 말하고 있는 개념입니다. 그런데 성경이 말하고 있는 지혜가 이것과 정말 다르다는 것을 저도 이번에 잠언을 같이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더욱더 느끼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잠언 8장 12절과 13절에 보시면 지혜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 지혜는 명철로 주소를 삼으며 지식과 근신을 찾아 얻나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여기서 나 지혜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혜가 살아있는 생명력이 있는 존재이고 스스로 말을 하는 인격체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여기서 무엇인가를 찾아다니기도 하시고 그리고 악을 미워하는 감정도 가지고 있습니다. 같은 장 35절에는 또 이렇게 지혜가 스스로 계시하며 선포하고 있습니다. 대저 나를 얻는 자는 생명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얻을 것임이니라. 제가 딸아이에게 설명했던 지혜가 어떤 것, 있으면 되게 유익하고 어떤 특별한 자에게 있는 어떤 특별한 것이라고 생각하려고 했던 것과 달리 이 잠언에서 말하고 있는 지혜는 살아있는 것이고 의인화를 넘어서 의신화가 되어 있을 정도로 하나님의 성품을 가지고 있고 하나님이라고 묘사될 정도로 지혜는 특별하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지혜는 생명과도 연결되어 있고 그리고 지혜를 얻는 자는 여호와의 은총을 얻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그 지혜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여러분에게 이 지혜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생명과 그 하나님의 은총이 여러분에게 가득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이제 본문 말씀을 바탕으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가지고 어떤 지혜의 말씀을 전하시는지 저희가 두 가지로 나누어서 함께 살펴보고 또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께서는 관계를 통해서 우리를 성숙시킨다는 지혜가 오늘 말씀에 담겨져 있습니다. 본문 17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그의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느니라. 이 구절 마지막 즈음에 빛나게라고 이 단어가 쓰여진 곳에 아마 각주가 달려있는 숫자가 이렇게 작게 써여 있는 성경책을 가지고 있는 분이 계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한번 그런 되신 분은 이렇게 눈을 아래로 보시면 그 빛나게라고 해당되는 부분에 뭐라고 적혀 있나요? 날카롭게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본문은 원래는 같은 단어입니다. 철이 철을 날카롭게, 그리고 사람이 친구의 얼굴을 날카롭게 였습니다. 그러니까 철이 부딪히게 해서 철을 이렇게 날카롭게 하는 것처럼 그것은 그 당시에 대부분 철을 만들 때는 어떤 무기를 만들 때 많이 썼기 때문에 그것이 가장 목적에 부합하는 것이었습니다. 철과 철을 부딪혀서 날카롭게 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사람의 본질은 무엇일까요? 철의 본질이 여기서는 무기를 만드는 것이라면, 날카롭게 해서 무기를 만드는 것이 목적이라면 사람의 목적 혹은 사람의 본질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가 그 영광을 회복하는 것이 그 사람의 목적에 가장 부합되는 일일 것입니다. 그래서 방금 오늘 말씀에서 이 잠언의 지혜의 말씀은 사람이 그 하나님의 형상으로 더욱 회복되고 그 빛나는 그 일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고 하셨나요? 사람을 쓰신다. 사람과 사람을 통해서 그 영광을 회복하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철과 철이 서로를 부딪히게 하고 연단하게 해서 그걸 날카롭게 하는 것처럼 사람이 성장하고 성숙해가는 일 과정에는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붙여주십니다. 성경은 그 붙여진 사람을 오늘 본문에서는 특별히 친구, 즉 동등한 위치에 있는 사람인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곁에는 지금 어떠한 친구 혹은 어떠한 동역자 혹은 어떠한 동반자가 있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여러분을 더욱더 연단시키고 있는 어떤 사람이 누가 있는지 한번 주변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인생에 아주 오랜 기간 동안 함께했던 좋은 친구, 신앙의 친구도 아마 세워주실 수 있습니다. 또 어떤 분에게는 정말 최근에 저희 교회 공동체 안에서 목장이나 또 다른 곳 안에서 함께 신앙생활하게 돼서 더 이렇게 교제하게 된 또 새로운 신앙의 친구가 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흥미롭게는 이 원어의 의미 가운데 친구뿐 아니라 배우자라는 의미도 이 말씀 가운데 있습니다. 생각해 보시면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러시고 아마 우리의 허물을 가장 잘 아는 자는, 가장 많은 것을 아는 자는 아마 결혼을 하셨다면 아마 배우자일 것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철과 철이 서로 부딪히는 것처럼 치열하게 부딪히게 되기도 하고 또 갈등하게 되는 존재가 배우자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한 두 사람이 그 하나님의 형상을 더욱 회복해서 빛이 나는 그 일에 하나님께서는 결혼을 통해서도 그 일을 하신다는 것을 저희는 분명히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제가 한국에서 지낼 때에 이렇게 큰 고속도로를 지나갔던 일이 있는데요. 아주 큰 교회에, 교회도 큰데 현수막도 아주 크게 걸어놓은 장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지나가면 그 현수막을 볼 수 있을 정도로 엄청나게 큰 현수막이었는데요. 그 현수막에 있는 문구를 보고 제가 제 결혼에 대한 생각을 다시 좀 생각하게 되는, 그것을 기도하게 되고 좀 다르게 반응하게 되는 계기가 됐습니다. 그것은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결혼의 목적은 행복이 아니라 거룩입니다 라고 있는 부분입니다. 아주 오래전에 봤는데도 이렇게 생각이 또렷하게 기억이 날 정도로 되게 임팩트가 있던 문구였습니다. 그러니까 부부 가운데 갈등과 또 이렇게 다툼이 있을 수밖에 없지요. 자기의 허물을 잘 아는 자가 배우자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렇게 갈등과 다툼이 있을 때 때로는 행복하지 못하다고 느낄 때도 있습니다. 행복이라는 목적과 관점만 가지고 있으면 우리는 때로 결혼 관계에 있어서 낙심하게 되고 실망하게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갈등이 오늘 말씀에 비춰보면 철과 철이 부딪혀서 날카롭게 되는 과정, 부부라는 그 동등한 관계 가운데 하나님께서 서로를 가다듬어가는 과정이라고 이것을 거룩해 가는 과정, 성화의 과정으로 본다면 우리는 그것을 조금 다르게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때는 우리가 낙심하지 않고 오히려 소망하게 되고 그 말씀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게 되는 동력이 되기도 합니다. 본문, 오늘 말씀 가운데 있는 본문 19절에도 이와 관련해서 함께 우리가 해석하고 적용할 수 있습니다. 물이 비치면 얼굴이 서로 같은 것 같이 사람의 마음도 서로 비치느니라. 여러분, 사람은 우리 자기의 마음을 스스로 볼 수가 없습니다. 자기의 눈을 자기 눈으로 직접 볼 수 없는 것처럼, 자기의 뒷모습을 자기의 육안으로 볼 수 없는 것처럼 사람은 자기 마음의 전체를, 내 마음 스스로를 우리가 스스로 볼 수가 없습니다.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은, 지혜의 말씀이 우리에게 전하는 것은 수면 위에 우리의 모습이 이렇게 투영되는 것처럼 다른 사람에게 우리의 마음이 비춰져서 드러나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을 통해서 내 안에 이렇게 선한 것들이 드러나는 일도 분명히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렇지만 반대로 상대방을 통해서 나 자신도 몰랐던 나의 완악함 혹은 나의 연약함, 그런 또는 죄악들도 비치게 되는 경우들도 우리에게 많이 찾아오게 됩니다. 정말 그렇다면 바로 전에 연결시켰던 17절 말씀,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여러분의 얼굴이 그리고 여러분의 그 심령이 연단된다라는 과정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처럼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성숙하게 하시고 성장하게 하십니다. 그에 따른 하나님의 그 기쁘신 뜻을 깨달아서 그 서로의 얼굴을 더욱 빛나게 하는 관계가 여러분의 가정에서 그리고 우리 교회 공동체에서 더욱 풍성하게 이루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두 번째로 살펴볼 또 하나의 지혜는 근면에 대한 지혜입니다. 이것을 조금 더 보다 깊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마지막 23절부터 27절은 하나의 단락으로 되어 있어서 한 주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쭉 지금 최근에 잠언 말씀을 본 것처럼 이 잠언의 뒷부분은 대부분 짧게 짧게 한 구절씩 나열되어 있는 구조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자체가 깊이 이렇게 긴밀히 연결되어 있지는 않았죠. 근데 23절과 23절은 하나의 주제를 상대적으로 다른 구절보다 길게 하나의 단락으로 주제를 가지고 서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혜자를 통해서 어떤 지혜를 지금 말씀하고 계실까요? 23절 말씀을 여러분 함께 소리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네 양떼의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며 네 소떼에게 마음을 두라.
여러분 읽으실 때에 이 한 문장의 두 부분이 서로 같은 내용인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양떼를 부지런히 살피며 내 소떼에게 마음을 두어라. 표현은 조금 다르고 대상은 조금 다르지만 같은 내용을 두 번 반복하는 잠언의 아주 대표적인 표현 구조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내 양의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며 내 소떼에게 마음을 두라. 여기서 이 강조되는 것은 부지런하고 부지런하게 돌보고 살피라는 말씀입니다. 근면에 대한 것이죠. 그리고 24절에서는 이렇게 근면해야 되는 이유를 더욱더 깊이 설명하고 우리에게 보충하고 있습니다. 26절과 27절 말씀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린 양의 털은 네 옷이 되며 염소는 밭을 사는 값이 되며 염소의 젖은 넉넉하여 너와 네 집의 음식이 되며 네 여종의 먹을 것이 되느니라. 가축을 부지런히 돌볼 때에 그 가축들이 건강하게 자라나 양식도 우리에게 제공하고 또 다른 재정의 이렇게 토대가 된다라고 해주시는 말씀입니다. 열심히 일하면 그에 따른 합당한 열매가 있다라는 말씀이죠. 근데 여러분, 이건 너무나 당연한 말씀처럼 느껴지지 않습니까? 열심히 일하면 그에 따른 열매와 보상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근면하라는 이 말은 세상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말이고 열심히 살라는 말은 다 있는 말이기 때문에 이것이 특별하게 느껴지지 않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이 말하고 있는 근면이 다른 부분은 다른 지혜서도 말하고 있습니다. 시편 128편 1절과 2절에 여러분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시편 저자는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여러분, 성경은 수고한 것의 열매를 얻는 것을 당연한 것으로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것을 복이고 형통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한동안 축복을 제가 수고한 것보다, 제가 일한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얻을 때 그것을 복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솔직히 그러한 태도는 지금도 제 옛사람의 흔적으로 남아 있습니다. 학업에 있어서 제가 공부하고 수고한 것보다 더 높은 점수와 또 평가를 바라기도 하고, 사역에 있어서도 제가 애쓰고 그 기도한 것보다 더 좋은 열매 혹은 더 적은 인정을 받는 것을 바랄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로 그렇게 되면 우리는 근면하고 성실한 삶을 점점 살지 못하게 됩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에서 지혜 말씀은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내 양떼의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며 내 소떼에 마음을 두어라. 양떼를 부지런히 살피라는 것은 양떼에 속한 각 양들을 원어적으로는 얼굴을 유심히 살펴보라는 것입니다. 한 양 한 양을 그냥 통째로 보지 않고 유심히 마음을 써서 살펴보라는 것입니다. 부지런히 살펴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떼에 마음을 두라는 말은 말 그대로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맡기신 그것을 마음에 두고 돌보라는 것이죠. 충성스럽게 섬기라는 것이죠. 본문 18절도 이 근면한 태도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무화과 나무를 지키는 자는 그 과실을 먹고 자기 주인에게 시중드는 자는 영화를 얻느니라. 근면한 삶에 그의 합당한 열매를 누릴 수 있는 것은 성경은 그것을 축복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18절 말씀에 담긴 우리의 정체성을 알 때에 우리는 더욱 근면할 수 있게 됩니다. 무화과 나무를 지키는 자, 그리고 자기 주인에게 시종드는 자. 성경은 우리가 청지기로서 살아야 될 것을, 우리가 주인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이 막 가장 많은 시간을 두고 가장 많이 열심히 수고하고 있는 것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우리가 섬기는 자가 있고 우리를 다스리는 자가 있다는 것을 생각하게 하는 부분이 이 말씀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가 청지기로서 일하며 그 주인을 인식하는 믿음으로 살아갈 때에 아이러니하게 우리는 더욱더 근면할 수 있게 됩니다. 이와 관련해서 제가 미국에 와서 겪은 일이 있습니다. 제가 유학생으로 와서 지금도 유학생으로 있는데 감사하게 학교에서 초반부터 이렇게 파트타임으로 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일하기 전에 한 10명 정도 새롭게 일하게 되는 신입생들 데리고 이렇게 오리엔테이션 하는 자리가 있었습니다. 저는 이제 파트타임 페인터로 일하게 됐고, 어떤 학생은 IT 팀으로, 또 어떤 학생은 호텔 서빙으로, 또 어떤 학생은 사무실에서 다양한 잡에서 일하게 되는 10명의 학생들 모아놓고 그 오리엔테이션 담당자가 이렇게 설명해 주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많은 정보들을, 필요한 정보들, 주의해야 될 것을 설명한 후에 이렇게 마지막에 그분이 했던 한 문장이 어찌 보면 너무나 감사한, 어찌 보면 약간은 <laughs> 괴로울 정도로 강력한 메시지였어요. 그게 뭐였냐면 그분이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이 어디에서 일하든지 어떤 곳에서 누구와 일하든지 여러분의 슈퍼바이저는 예수님입니다. 딱 한 문장이었습니다. 근데 그것이 정말 제 마음에서 떠나지 않고 제가 혼자서 페인터로 일할 때에 혹은 뭔가 게으름을 피우거나 좀 다른 태도를 보이려고 할 때에 그분의 음성이 정말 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당신의 보스는, 당신을 바라보고 있는 슈퍼바이저는 예수님입니다. 당연히 일을 하면 우리는 상급자의 눈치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보스에게 인정받고 싶기도 하죠. 그런데 그 말씀 뒤로는, 그 가르침 이후로는 제가 그 뒤로 예수님의 눈치를 더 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지금 보시면 어떻게 생각하실까? 내가 예수님께 인정받고 싶어지니 더욱더 예수님의 성품을 더욱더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저 혼자 일하지만 예수님이 나를 바라보고 계심을 더욱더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아마 여러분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이런 주제와 관련된 아주 오래된 고전이 있습니다. 로렌스 형제라는 분이 지으신 하나님의 임재 연습이라는 책이 하나 있습니다. 아주 아주 얇은 책입니다. 이 책의 저자인 로렌스 형제는 50살이라는 아주 늦은 나이에, 어찌 보면 늦은 나이에 수도원에 들어가서 가장 아무도 하지 않는 허드렛 일을 하면서 그 수도원을 섬기게 되었습니다. 그 책에서 로렌스 형제는 하나님의 임재를 연습하는 것에는 어떠한 특별한 비결이나 그러한 것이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일을 하는 동안, 자기에게 지금 맡겨진 그 일을 하는 동안에 다른 생각들과 감정들은 멈추고 오직 계속해서 하나님을 의식하는 것만 훈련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로렌스 형제가 직접 말했던 인용하는 부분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밤낮으로 바쁘게 일을 할 때나 기분 전환을 할 때에도 하나님을 자주 생각하십시오. 하나님은 늘 당신 곁에 계시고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그분을 홀로 두지 마십시오. 나를 만나러 온 친구를 혼자 두는 것은 실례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내 곁에 오신 하나님을 소홀히 대할 수 있겠습니까? 이 저자는 우리를 만나기 위해, 우리와 동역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묵상하고 우리를 그 부르심의 자리에 불러주신, 각자의 자리에 보내주신 하나님을 인식하고 하나님을 더욱더 의식할 때에 우리에게 그것을 섬기는 또 다른 태도가 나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 시간에 새벽기도 말씀을 들으시는 여러분은 대부분 교회에 봉사하는 자리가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목장이든지 혹은 교회의 주방이든지 아주 작은 저희 교회의 재정부실이든지 그곳이 어디든지 항상 여러분과 동행하시는 그 하나님의 임재를 여러분이 느끼시길 축복합니다. 교회 공동체뿐이 아니라 또 뿐만이 아니라 여러분의 가정과 또 여러분이 혹시 학생이시라면 공부하시는 자리에서 그리고 여러분이 일하는 그 일터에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맡기신 양떼, 그 가축들을 돌보는 그러한 태도와 근면함이, 사랑의 그 시선이 여러분에게 더욱더 가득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우리에게 슈퍼바이저자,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예수님을 더욱더 경외하고 사랑함으로써 부르신 곳에서 더욱 근면한 축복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며 사랑이 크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아침에 베풀어 주신 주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지혜 있는 말씀으로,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의 영혼을 새롭게 하여 주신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우리에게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고 그 기도가 우리의 삶이 되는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의 부르심을 더욱더 묵상하게 됩니다. 가정과 일터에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되는 일에 함께 세워져 있는 친구와 동역자들, 배우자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더욱더 감사하며 그 부르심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며 더욱 성실하게 돌볼 수 있는 은혜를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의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